실수 a에 대하여 함수 fx가 3차 주어져 있고 fx 위에 두 점 a 이거 0,2 b 2, f2 s의 접선을 각각 lm 이라 하자. 이때에 뭐 기울기는 이거 L의 기울기는 자 f'x는 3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a가 되고 0을 대입하게 되면 f'0은 a가 되죠. 그럼 기울기가 a가 됩니다. 그럼 L의 직선의 방정식은 y는 기울기 a고 ax y절편 2 이렇게 되네. 그럼 여기도 절편 구할 수 있죠. x절편 0은 ax 플러스 2가 되고 x는 마이너스 a분의 2가 됩니다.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a분의 2, 0이 되죠. B 같은 경우에는 2, f2를 했는데 f2를 한번 구해봅시다. f2는 8 마이너스 10 플러스 2a 플러스 2가 되고 는 자 이렇게 되고 2a 되죠. 그럼 여기는 2, 2a란 뜻이고 지금 그 m의 기울기 2일 때 기울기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다 또 2를 대입하면 되죠. f'2를 구하게 되면은 4, 3, 12 마이너스 10 플러스 a가 되고 이거는 2 플러스 a가 됩니다. 자, 이것의 기울기는 2 플러스 a가 되고 이 직선의 기울기는 이거 이 점과 B의 점과 이 점 사이의 기울기가 똑같잖아요. 그죠? 그럼 2 플러스 a는 이 두 점의 기울기는 2 플러스 a분의 2가 되고 x 증가량, y 증가량은 2a가 됩니다. 2를 나누고 그다음에 분모 분자에 a를 곱하면 a제곱 나누기 a 플러스 1이 되고, 자, 1을 곱하면은 a제곱 플러스 3a 플러스 2는 a제곱이 되고 이렇게 되고 a는 마이너스 3분의 2가 됩니다. 그러면은 60 곱하기 f2를 구하자 했는데 절대값 붙이잖아요. 그죠? 그럼 절대값 f2는 2a잖아. 2a 되고 는 2 곱하기 a 값이 마이너스 3분의 2고 절대값 붙이면은 얘는 3분의 4가 되죠. 60을 곱하는 거죠. 60 곱하기 3분의 4를 하게 되면은 20, 20 곱하기 4는 80이 됩니다.